스파이 1이 지금 은밀한 접선 장소로 서서히 다가가고 있습니다. 지금 화면 상단 왼쪽에 스파이 1이 잡히고 있고요. 이 스파이가 지금 은밀하게 접선 장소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의 작전명은 비해당 0622 암호 첫째와 치기. 자, 이제 여기가 오늘의 두 스파이 접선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접근합니다. 먼저 스파이 1이 접선 장소에서 동태를 살피고 스파이 2를 기다리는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여기서 오늘의 접선 시각은 오후 6시 50분입니다. 자, 이런 곳이고요. 눈에 띄나 지금 접선 장소를 은밀히 조사하고 있습니다. 이들의 접선 장소가 꽤 은밀해 보입니다. 지금 나타났습니다. 지금 스파이 1이 만날 또 다른 스파이가 지금 보입니다. 지금. 자, 지금 두 번째 차에서 지금 스파이 1이 점점 다가오고 있고요.
언제 오신 거예요, 형님? 또 5분 전에.
5분 전에, 5분 전에. 그래, 지금 아주 양호한 거야. 지금 나 지금 두 스파이 작전을 지금 연출하고 있는 거야. 지금 스파이 1이 지금 그가 접선할, 지금 스파이가 지금 뭔가 지금 꺼내오고 있는데요. 지금 저게 뭘까요? 이거 같은데요. 이게 오늘의 두 스파이의 접선 내용물인 것 같아요.
비해당 두 스파이가 지금 은밀한 접선 장소인데요. 여기는 아마 정말 우리 두 스파이가 남에게 노출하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. 자, 이제 스파이 3이 갖고 온 이 내용물입니다. 이게 아주 이거 정말 기똥찬 어떤 오늘의 작전인데요. 저기 스파이 3이 있는 곳은 스파이 1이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 또 스파이 3도 스파이 1이 있는 이쪽에 넘어올